오늘은 람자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 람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진언종자를 말하는데, 보통 항복법의 진언종자입니다. 즉 나의 번뇌를 모두 없애는 진언종자가 바로 이 람자입니다. 그래서 흔히 항복법이다, 조복법이다. 그 진언이 바로 람자입니다. 그래서 이 람자를 관하는 것은 염송의계에 들어가기 전에 나의 모든 번뇌 망상을 떨쳐 없애고 소멸시키고 진언염송에 들어가야 된다. 그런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다음에 염주지고 진언염송에 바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참회서원과 5대 서원을 마친 다음에 이 람자관을 결하는 것이 바로 밀교의 관법입니다. 람자를 관할 때는 그냥 관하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두 손을 포갠 다음에 이렇게 해서 단전에 두고 눈을 지그시 감고 머릿속에 람자를 떠올리는 것이 바로 람자관입니다. 왜 하느냐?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나의 번뇌망상, 선정에 드는 의식이 바로 이 람자관입니다. 흔히 현교에서는 법회를 볼 때 입정이라고 하죠. 바로 삼매에 드는 의식이 바로 입정인데, 우리 밀교 총지종에서는 바로 람자관을 통해서 입정에 드는 것이죠. 마음을 고요히 한 다음에 염송에 들어가야 된다. 그런 이치입니다. 그래서 람자관을 개인적으로 염송할 때는 가능하면 시간을 오랫동안 관을 하는 것이 좋죠. 그래서 이 람자관은 바로 진언종자, 지금 화면에 보는 것처럼 그런 람자를 머리에 떠올리는 것이 바로 관입니다. 그걸 종자관이라 그랬는데 그 종자가 바로 람자의 종자입니다. 그 관을 하는 것이 바로 람자관, 람자의 종자관이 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.